주간꾸레! 주간꾸레가 돌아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바로 지금 이 순간 바르셀로나는 주말에 펼쳐지는 라리가 일 라운드 헤타페 원정 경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시즌에 바르셀로나가 스페인 왕좌를 지킬 수 있을까요? 챔피언스리그에서 도약할 수 있을까요? 부푼 기대감을 갖고 지금 이 순간 주간꾸레가 컴백했습니다. 주간꾸레 앞으로 계속되니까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요일 새벽에 펼쳐지는 헤타페하고의 원정 경기, 그 경기 쿠팡플레이에서 제가 해설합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자, 그러면 주간꾸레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자고. 고고고! 먼저 바르셀로나가 이천이십삼 년 여름에 누구를 영입했는지 살펴봐야 되겠죠. 세 명을 영입했습니다. 오리올 로메우, 일카이 귄도간, 이니고 마르티네스를 영입했는데 저는 나름 만족합니다. 물론 바르셀로나의 재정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두 명은 에프에이로 영입했고요. 오리올 로메우 같은 경우에는 부스케츠의 자리를 메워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지로나에게 삼백사십만 유로를 지불하고 영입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오리올 로메우 같은 경우에는 라마시아 출신이기 때문에 빠르게 바르셀로나 전술에 적응하고 있고요. 프랭키 더용과의 호흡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카이 귄도안 같은 경우에는 역시 박스투박스형으로 뒷공간으로 파고들면서 타격을 가하는, 그러면서 미드필드의 득점력을 높여줄 거라고 기대감을 갖고 있고요. 이니고 마르티네스 같은 경우에는 역시 스피드에서는 아쉬움이 있지만 경험이 많은 왼발 센터백입니다. 바르셀로나가 지난 시즌 왼발 센터백이 없다 보니까 마르코스 알론소를 센터백으로 쓰기도 했었는데요. 이니고 마르티네스가 가세를 했기 때문에 수비는 더욱더 단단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들어온 선수가 있으면 나간 선수도 있겠죠. 특히 나간 선수가 많습니다. 일단은 뭐 그리즈만 같은 경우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하고 이미 합의가 된 부분인데 이 이적이 마무리가 됐고요. 그리고 세리오 부스케츠라든가 조르디 알바, 팀의 중심 선수들이 떠나갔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프랑크 케시에, 니코 곤살레스, 트링캉을 비롯해서 많은 선수들이 떠나갔고요. 여기에 잠재력이 뛰어난 파블로 토레라든가 사디 리아드 같은 경우에는 임대를 떠나게 됐습니다. 프랑크 케시에 있잖아요. 물론 이 사우디로 떠나게 된 것 자체가 바르셀로나에겐 나쁘진 않아요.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케시에를 에프에이로 영입해서 결국 이적료를 받아서 내보내는 상황이니까 나쁘진 않은데, 그런데 바르셀로나가 이전에 케이타라든가 파울리뉴라든가 케시에라든가 바르셀로나 미드필더답지 않은 미드필더들을 영입한 적이 있잖아요. 이 선수들이 굉장히 터프하고 직선적으로 움직이면서 골도 넣는 그런 유형이었는데 바르셀로나 미드필더답지 않게 좀 투박한 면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런 선수를 영입한 거는 미드필더의 다양한 조합을 꾀하겠다는 생각인데, 살아남지 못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케이타는 잘 이용하긴 했지만은 파울리뉴도 그렇고 캐시에도 그렇고 영입은 했지만 바로바로 내보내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어요. 저는 이런 유형의 미드필더 한 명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었는데 이런 선수들이 버티지 못하고 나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아쉬움이 좀 큽니다. 여기에 한 명을 더 얘기해야 되죠. 우스망 뎀벨레 같은 경우에는 파리 생제르맹 이적 직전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우스망 뎀벨레 buyout 금액인 오천만 유로를 지불하면서 뎀벨레도 파리 생제르맹과 합의를 했다고 해요. 오 년 계약 합의를 했기 때문에 떠나가기 직전인데 마무리가 되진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스망 뎀벨레가 작년 바르셀로나랑 재계약을 할 때 어, buyout 금액을 지불하는 클럽이 있으면은 오십 퍼센트는 바르셀로나가 가져가고 오십 퍼센트는 뎀벨레 에이전트 무사 시소코가 가져가기로 합의를 했어요. 근데 이전의 조건들이 있다고 해요. 근데 바르셀로나가 보기에는 이 조건들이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buyout 금액을 오십, 오십으로 나눈 것보다는 더 높은 퍼센티지로 바르셀로나가 가져가야 된다고 지금 협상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적이 아직까지는 발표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발표되지 않는다고 해서 떠나지 않는 건 아니에요. 우스망 뎀벨레가 언제 떠나냐의 문제지 이번 여름에 떠날 건 분명하거든요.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해요. 우스망 뎀벨레가 떠나옴으로 인해서 바르셀로나는 전술적인 변화를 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 얘기는 잠시 후에 하도록 하고요. 아직 이적 시장이 닫히지 않았잖아요. 일단은 데스트하고 렁글레 같은 경우에는 차비 감독 계획 안에 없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여름에 어떻게 해서든 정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뎀벨레가 떠나가고 네이마르가 또 연결이 되면서 측면 공격수들 안수파티, 페란토레스, 하피냐에 대해서 열려있다고 합니다. 일단 제안이 오면 들어는 보겠다, 이런 자세로 바뀌었다고 해요. 물론 이거는 정확하지 않은 얘기입니다만 여하튼 이 측면 공격수들이 떠날 가능성도 어느 정도는 존재를 한다. 누가 떠날지 모르겠고 누가 남을진 모르겠지만요. 자, 바르셀로나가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을 시작하기 전에 문제점이 몇 가지 있었어요. 그 문제점들을 해결했을까요? 한번 알아보죠. 가장 먼저 부스케츠 떠난 자리를 어떻게 메울 것이냐, 일 차 빌드업에 누가 관여를 하면서 주도를 할 것이냐, 요것이 관심사였습니다. 오리올 로메오를 영입하면서 나름대로 메우긴 했는데 오리올 로메오와 프랭키 도용의 호흡이 프리시즌에 너무 좋았거든요. 특히 프랭키 도용이 부스케츠 자리에서 일 차 빌드업을 기가 막히게 합니다. 사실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부스케츠 자리에서 프랭키 도용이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프랭키 도용은 on the ball 상황에서 전진성이 뛰어난 미드필더이기 때문에 자신의 골문을 바라보면서 패스를 받아서 돌아서 드리블로서 탈압박하고 앞으로 전진하는 모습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이 과정을 거치면서 상대 압박에 막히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프리시즌의 더용은 일 차적으로 자신의 골문을 바라보면서 볼이 왔을 때 측면으로 원터치로 내줘요.
그러니까 바로바로 탈압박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로메오를 거쳐서 앞으로 가거나 다시 더용을 거쳐서 앞으로 가는 그런 장면이 나오면서 아, 프랭키 더용이 앞으로 더 중요해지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로메오의 영입은 좋은 것은 프랭키 더용과 로메오가 같이 기용되는 거는 강팀을 상대로, 압박이 강한 팀을 상대로 그런 모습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요. 로메오 혼자서도 약팀을 상대로, 압박이 강하지 않은 팀을 상대로는 충분히 빌드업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여기다가 가비, 페드리, 귄도안, 페르민 로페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미드필드 라인에서 쓸 수 있는 옵션이 굉장히 늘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니코도 보내고 캐시에도 보낸 거 아니겠어요? 어, 차비 감독이 미드필드 라인을 어떻게 구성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또 가비라든가 페드리를 이용해서 가짜 윙어처럼 활용하는 장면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미드필드의 조합은 상당히 다양해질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는 미드필드에서 부스케츠의 빈자리를 더용과 로메오로 하여금 메울 수 있게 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프리시즌이 아니라 리그에 들어가서 뭐 라리가나 챔피언스리그에서 강팀을 상대로 어떻게 탈압박할지는 또 지켜봐야 되겠죠. 일단은 어 나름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측면 수비예요. 아, 프리시즌에 쿤데가 오른쪽이 아니라 아라우가 오른쪽을 쓰고 쿤데가 중앙 쪽을 쓰는 경우가 많았는데, 아마도 이거는 쿤데가 라이트백보다는 센터백으로 뛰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만, 일단 오른쪽 측면에 아라우든 쿤데든 일 차적으로 나오고, 그리고 백업은 세르지 로베르토가 하는 모습이고요. 왼쪽에는 발데가 있고 백업은 마르코스 알론소가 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주전 선수들이 부상을 당했을 때는 마르코스 알론소, 세르지 로베르토가 나올 거 아니에요. 두 선수 모두 스피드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전 선수들 얘기할 때에도 왼쪽에 발데는 부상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전문 라이트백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문 측면 수비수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칸셀로하고 연결이 되고 있는데, 칸셀로가 영입되면은 이 문제는 해결이 됩니다. 칸셀로가 오른쪽 왼쪽 다 소화를 하니까요. 물론 일부 꾸레들은 칸셀로가 항상 구단 수뇌부하고 마찰을 빚어왔다, 감독과 마찰이 좀 심한 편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칸셀로만한 매물이 없습니다. 칸셀로가 온다면 나름대로 오른쪽 측면에서의 공격력과 수비력 향상될 수가 있고요. 왼쪽 백업 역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칸셀로가 영입됐으면 하는 바람이 여전히 강하게 있습니다. 칸셀로, come on, come on, welcome to Barcelona. 너무 흥분했나? 이러면 안 오나? 내가 좀 차분하게 얘기해야 되나? 칸셀로야, 이리 오렴, 같이 하자. Come together. 네, 여하튼 그렇다는 거. 자, 그리고 마지막 문제가 측면 공격이에요. 요 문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은근히 차비 감독의 고민거리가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 뎀벨레가 떠나면서 측면에 직선적인 드리블을 즐기는 선수가 압데 정도밖에 없습니다. 왜냐? 안수파티 중앙으로 들어오죠. 페란 중앙으로 들어오죠. 하피냐 중앙으로 들어와요.
어, 사실 뎀벨레의 능력을 최대한 이용한 게 차비 감독의 전술이었어요. 왜 그러냐면 왼쪽 측면에는 중앙 성향의 이 윙포워드라 아니면 중앙 미드필더를 배치함으로 인해서 중앙으로 들어오고 발데가 올라오면서 공격 전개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역습을 전개하거나 공격을 전개할 때 왼쪽에서 시작하거나 밑에서 시작해서 오른쪽 뒤쪽 공간으로 넘겨주고 뎀벨레가 상대 수비수하고 일 대일 상황을 마련하게끔 만들어주는 전술을 많이 썼거든요. 그러면 뎀벨레가 여기서 일 차적인 드리블을 통해서 상대의 수비를 파괴하고 크로스라든가 슈팅을 통해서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는 방법이었는데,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뎀벨레가 떠나면서 오른쪽 측면에 직선적인 드리블을 통해서 공격을 전개하는 자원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앞대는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역할을 하는 선수가 없으면 오른쪽 밑에는 라이트백은 전문 라이트백이 아니거든요. 센터백 성향이 강한 선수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오른쪽 공격은 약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하피냐를 믿지 못하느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하피냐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시즌에 실패했다고 보기는 어렵죠. 그렇다고 해서 우와 잘했어, 우와 미쳤어 이 정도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피냐가 과연 얼마만큼 해줄지 궁금하기도 한데, 그런데 하피냐가 만약의 경우 주전으로 활용이 된다면 하피냐는 중앙으로 들어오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전문 라이트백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칸셀로 영입이 더 절실한 겁니다. 자, 일단은 전술적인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 됐다. 요 얘기를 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는 지금 선수 명단을 봤을 때 페란 토레스는 레반도프스키 백업을 맡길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프리시즌에 그 자리에서 골도 많이 넣었으니까요. 그리고 라민 야말이 지난 조안 감페르컵 토트넘전에서 정말로 환상적인 활약을 펼쳤거든요. 라민 야말에게도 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 같아요. 하지만 라민 야말은 아직 어린 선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전으로 도약하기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바르셀로나는 측면 공격수하고 연결이 됩니다. 어, 언론 쪽에서 나온 거는 바르셀로나가 간절히 원하는 베르나르도 실바, 사실 가능성이 희박하죠. 주앙 펠릭스가 뜬금없이 난 바르셀로나가 좋아 이렇게 외치면서 주앙 펠릭스와 연결이 또 되고 있고, 지금 이 순간은 네이마르하고 굉장히 시끄럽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영상을 준비할 때만 하더라도 네이마르, 주앙 펠릭스, 베르나르도 실바 다 어렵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네이마르는 이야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바르셀로나 수뇌부는 주앙 펠릭스 또는 네이마르 영입을 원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다만 차비 감독은 이 선수들이 과연 팀에 도움이 되느냐, 특히 수비적으로 도움이 되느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문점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네이마르하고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연결이 되고 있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이마르 같은 경우에는 현재 파리 생제르맹과 계약 해지를 협상하고 있다고 해요. 물론 파리 생제르맹 입장에서는 네이마르 이적료를 챙기려면은 사우디아라비아 쪽에서 네이마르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사우디아라비아 클럽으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네이마르가 파리 생제르맹과 협상만 잘한다면은 에프에이로 나온다는 얘기가 되고 프리로 바르셀로나에 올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리고 네이마르의 연봉이 삼천만 유로 정도라고 해요. 그런데 바르셀로나하고 협상하는 지금 이 상황에서 천이백만 유로까지 낮췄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네이마르를 바르셀로나가 영입하는데 결국 이적료는 들지 않고 연봉은 천이백만 유로가 될 거란 얘기 아니겠어요? 여기에 바르셀로나가 바르셀로나 스튜디오 지분을 독일 펀드 쪽에 판매를 하면서 육천만 유로 정도의 소득을 올렸으니까 이것까지 생각을 한다면 네이마르 영입 가능성이 높아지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네이마르가 온다고 해서 이상할 것도 없죠. 왜? 왜? 네이마르는 바르셀로나에서 이천십사 십오 시즌 루이스 수아레스, 메시와 함께 엠에스엔 나인을 구성을 하면서 결국은 트래블을 달성한 선수이기 때문에 네이마르의 복귀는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다는 시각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가지 측면으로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일단 바르셀로나는 재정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와중에서 메시가 떠났기 때문에 메시 다음 세대를 생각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페드리, 가비, 발데, 라민 야말, 페르민 로페스 이런 선수들에게 시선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영입한 선수들 보면 결국 레반도프스키, 마르코스 알론소, 일카이 귄도안, 오리올 로메우, 이니고 마르티네스 그리고 네이마르면 삼십 대 영입이 너무 많다는 거죠. 물론 에프에이로 영입을 하다 보니 어쩔 수 없다 할지라도 세대 교체를 생각하고 있는데 삼십 대 선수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야, 이거 뭐 칠십육 년생 용띠 송영주는 뭐냐? 어, 이거 지금 봤네. 야, 칠십육 년생 용띠 송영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지울 수 없어? 야, 이거 칠십육 년생을 왜 넣은 거야? 내가 세대교체 얘기하면 이상해 보이잖아. 그럴 수 있다. 어, 삼십 대 영입할 수 있다. 나는 사십 대인데 삼십 대 영입하는 거 갖고 뭐라고 얘기하면 안 되지. 그럴 수는 있는데 걱정이 된다. 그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현대축구에서는 에너지 레벨을 높이면서 전환 속도를 빨리 가져가야 되거든요. 압박과 속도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왜 레알 마드리드가 주드 벨링엄, 뭐 카마빙가, 추아메니 이런 선수들을 미드필드의 중심으로 쓰려고 하는 거겠어요. 결국 속도라든가 압박에서 힘을 발휘해야 되거든요. 근데 삼십 대 선수들이 대거 영입이 되면 당연히 에너지 레벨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시즌 후반기에 체력적인 부담이 따를 거 아니에요. 그러면 팀으로서 문제를 드러낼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어, 네, 사십 대인 제가 삼십 대 선수들을 비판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네이마르가 뛰는 위치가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일 가능성이 크잖아요. 그러면 어차피 시스템의 변화는 필요해요. 칸셀루가 영입되면 상관이 없지만 결국 네이마르가 왼쪽에서 뛴다면 오른쪽에 하피냐 아니겠어요? 그럼 아까 전에 얘기한 문제, 뎀벨레가 떠나면서 시스템적으로 약간의 변화를 줘야 되는 문제는 여전히 남아있다는 거예요. 네이마르가 오른쪽에서 뛰지 않는 이상은 이 문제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봐야 됩니다. 자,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새로운 선수를 영입할 때 이십 대를 좀 영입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팀의 에너지 레벨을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야, 바르셀로나 삼십 대 아니면 십 대야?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냐면 십 대의 젊은 선수들이 너무 좋은 활약을 펼치고도 있고 또 삼십 대를 영입하고 있으니까 이건 당연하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저는 오히려 지금 보유한 선수들을 잘 키웠으면 좋겠다. 왼쪽에 압데, 오른쪽에 라민 야말. 출전 시간을 좀 많이 주면서 이 선수들이 성장하게끔 만들어줘야 되고 안수파티의 부활도 어떻게 해서든 이끌어내야 되지 않을까. 어차피 페드리, 가비, 페르민 로페스는 잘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을 잘 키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기다리면 빅토르 호키가 옵니다. 그 빅토르 호키 같은 경우에는 최전방 오른쪽 측면에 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빅토르 호키가 온다면 이 문제는 또 해결될 수도 있다는 거죠. 어, 일단 저는 뭐 네이마르 영입에 가까워졌다는 보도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칸셀루에 좀 집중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네이마르가 만약의 경우 영입이 된다면 연봉을 대거 낮춰야 되고 계약 기간을 짧게 잡아야 돼요. 이거는 네이마르 입장에서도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면 차비 감독 입장에서는 네이마르를 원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있어요. 수비 가담 문제 때문에, 압박 문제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구단 수뇌부에서도 약간의 의견이 존재한다. 왜 라포르타는 영입하고 싶어 하는데 차비는 글쎄요 이러고 있으니까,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네이마르를 영입한다면 네, 계약 기간을 좀 짧게 잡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이마르와 레반도프스키 보고 싶긴 해요. 얼마나 잘할지. 그리고 네이마르가 파리 생제르맹처럼 중요 경기 앞두고 부상을 당하는 것도 되도록이면 피해야 되겠죠. 영입이 된다면요. 일단 네이마르 영입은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라포르타 입장에서는 big name을 영입해서 야망을 보여주고 싶은 것 같고, 차비 감독 입장에서는 팀을 만드는 과정에서 조금 더 젊은 선수들이 기용이 되면서 압박이라든가 전환 속도에서 효과를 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것 같은데, 과연 네이마르를 영입할지는 좀 봐야 되겠죠. 만약 네이마르가 영입이 된다면 저는 네이마르를 두 손 벌려서 반갑게 맞이하겠습니다. 물론 연봉은 작게, 계약 기간은 짧게. 네, 자, 주간꾸레 다음 주에도 돌아오니까 기대해주세요. 빠바바바밤.